여러분도 작곡가 이호섭의 곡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피망가요에서 방송하는 시청자 노래자랑 이 노래의 주인을 찾습니다에 참여하시면은
작곡가 이호섭의 곡을 선물로 드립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부탁합니다. 아, 이 노래의 주인을 찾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 평범한 네.
네.
네, 평범한 노래자랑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네, 바로 마음껏 실력을 뽐내시고요.
네.
월 결선 그리고 기말 결선을 통과해서 연말 결선에 가시면 삼 위, 일 위에서 삼 위는 이호섭 작곡, 네, 그리고 사 위에서 오 위는 이호섭 작사, 이채운 작곡, 이렇게 여러분들께 곡을 선물로 드리는 특별한, 네, 하나밖에 없는, 네, 바로 전화 노래자랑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아이고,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선생님, 안녕하세요. 내가 지금
네,
네.
매장 정리를 좀 덜 하다가,
네.
아, 예. 지금 매장 정리를 하던가 보니까, 네, 손님을 막 맞이하다가 이제 막 끝내.
이제, 아니, 아니, 아니요. 지금 이 층으로 뛰어 올라갑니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네, 계, 계단을 막 퍽퍽퍽 올라가시고 계신 소리가 나는데.
예.
음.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둘, 셋, 넷.
젖어 있는 두 눈 속에 감춰진 그 사연은 아직도 가슴에 아물지 않은 지난 날의 상처. 바람이 잠들은 내 가슴에 외로움을 달래면서 기대어 상처난 날개를 접어야 하는 외로운 사람아, 당신은 내 사랑, 영원한 내 사랑, 외로워 마세요. 이제는 내 품에서 다시 태어난 바람 속의 여자. 아이고, 되네. 끝났습니까?
네, 아, 좋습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네.
아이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이고,
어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분이실까요?
<laughs> 영광입니다, 교수님,
아, 아,
네, 반갑습니다.
작사님.
네.
네.
자, 어디 계시는 분이시길래, 네, 우짜고.
아이고, 자꾸
<laughs> 네, 어, 어디 계시길래, 누구시길래?
<laughs> 저는, 아이고, 참말로, 막 영광이고 막 긴장하고 달달 떨리네요.
네. <laughs> 예.
아니, 네, 네.
저는 경상남도 산청 출신이고요.
네.
어허.
지금 현재는 용인에서 살고 있습니다.
아.
아, 아이고, 좋은 곳에서
네.
네. 이제 사, 사시는
태어나셨네요.
<laughs>
곳은 알았고, 네,
네.
네.
성함이 어떻게 되실까요?
아, 오인숙입니다.
아, 오인숙님.
아, 알았다. 나나나 나나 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 시작.
보랏빛 엽서에 실려온 향기는 당신의 눈물인가, 이별의 마음인가, 한숨 속에 묻힌 사연 지워보려 해도 떠나버린 당신 마음 붙잡을 수 없네. 오늘도 가버린 당신의 생각에 눈물로 써내려간 얼룩진 일기장엔 다시 못 올 그대 모습 기다리는 사연.
야, 네.
네, 아이고.
아, 목소리 감성이 철철 넘치네요. 네.
어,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본,
<laughs>
박사님 안녕하세요. 교수님도 안녕하시고요.
예, 안녕하세요.
그러게요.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저는 남원에 사는 제현우입니다.
오네 사시는, 네.
남원 좋다. 그 유명한 춘향골이구나.
네, <laughs> 예, 예.
<laughs>
아이고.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 하나 둘 셋 넷.
한양천리 떠나간들 너를 잊을 수냐. 성황당 고개마루 아기마저 울고 넘네. 춘향아 울지 마라 달래 엮건만 대장부 가슴속을 울리는 님이여. 아, 어느 때 어느 날짜 함께 즐겨 웃어보나.
네, 아주 맛깔스럽게 노래 잘 불러주셨네요.
근데 저 교수님, 아니 박사님.
네, 네네.
네.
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반갑습니다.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까요?
네, 네, 저는 절, 경기도 시흥에 사는 부경호입니다.
아하, 우리 채팅창에서 자주 만났다, 그죠?
어, 부경호님이시군요.
짜라라라라 나나나나라라 짠짠 따따라라라 따라라 하나 둘 셋 넷.
찬 바람도 서글픈 낯선 이 도시 카바이트 불빛 아래서 밤을 새우며 그 사랑 생각하며 이 밤도 나도 몰래 눈물이 난다. 사랑은 떠나도 추억은 남는 것, 언제나 찾아와 봐도 연인 같은 이 거리, 내 가슴을 내 가슴을 울리는 거리. 사랑했던 사람아 지금은 잊었다고 말해도 나도 몰래 눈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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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안개만 자욱한 거리 밤안개만 자욱한 거리.
네. 어, 이 노래를 정확히 알고 계시네요.
네. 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피망가요입니다.
아, 안녕하세요.
어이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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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하하하.
네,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잠시, 아, 저는 천안에 살고 있는 김숙희라고 합니다.
아유, 그래요.
아이고, 네.
천안. 아유, 좋은 동네 살고 계시는데.
네.
이게 제가 살짝 헷갈리는 게, 네, 어, 굉장히 어려워 보이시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아닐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또 혹시 정체를 한번 밝혀주실 수 있을까요?
예. 예.
네.
난, 난, 나나난난난나나나나 난, 나나난나나난나나난나나나 난난난난나 난난난난 난나나난 나나난나나나나나 셋, 넷.
희, 희미한 불빛 사이로 마주치는 그 눈길 피할 수 없어. 나도 몰래 사랑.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저 김숙희님.
네,
네, 지금 혹시 그 통화 모드가 어떤 모드로 지금 하고 있나요?
네. 혹시 블루투스라서 그런가?
안 돼요.
아,
블루투스 하면 안 됩니다.
네.
네.
이거 연결 해제해 주시고.
아, 아, 그럼
연결 해제해 주세요. 지금
네.
네네네네.
소리가 전혀 안 들어와 가지고. 예, 예.
아, 네.
통화 모드로만.
네, 네, 다시 할게요.
예, 지금 통화 모드 됐습니까?
네.
네네.
네.
오케이. 자, 지금 키는 됐죠, 그죠?
네. 네네.
오케이. 난난난난난 난난난난 난나나난 나나난난나나나나나 셋, 넷.
희, 희미한 불빛 사이로 마주치는 그 눈길 피할 수 없어. 나도 몰래 사랑을 느끼며 만났던 그 사람. 행여 오늘도 다시 만날까? 그날 밤 그 자리에 기다리는데 그 사람 오지 않고 나를 울리네. 시간은 자정 넘어 새벽으로 가는데 아, 아 그날 밤 만났던 사람 나를 잊으셨나 봐.
네, 아, 목소리 아주 힘도 있고,
아, 네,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네, 진하게 잘 나오네요.
와, 현님
네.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피망가요입니다.
여보세요?
반갑습니다. 희망 피망가요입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어,
어, 이호섭
<laughs>
안녕하세요. 네, 네,
박사님이시네?
네,
<laughs>
맞네. 맞아, 맞아.
맞아요.
네.
아우, 네. 아유, 안녕하세요.
네,
어, 네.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고요.
아, 네. 저는 신영희입니다. 저기 남양주시에 사는, 네.
신영희님 남양주.
네.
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나나나 시작.
혼자선 날 수 없는 새, 당신의 날개로 나는 새, 두 마음 한 몸 되어 나르는 새 비익조. 여자라는 이름으로 다시 태어나 당신 곁에 둥지를 튼 꿈 같은 세월, 인생길 험한 길도 나는 나는 두렵지 않아. 영원히 함께 할래요. 당신과 함께 할래요. 온 세상 다 가도록.
네, 잘 불러주셨습니다. 네, 힘이 있게, 네, 뒤에도 처리를 해주시고요. 앞에 감성적으로 또 해주셨네요.
아, 예, 그래요.
네.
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피망가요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사님, 교수님.
<laughs> 반갑고요.
네, 반갑습니다. 네, 본인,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리고 말씀 나눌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강릉에 사는 우경희입니다.
아, 목소리가 아주 이렇게 하이톤으로 쫙쫙쫙쫙 계속 유지하시는 게 평상시에 이렇게 또 목소리 예쁘다는 소리를 많이 들으셨나 봐요.
아, 강릉, 강릉, 강릉. 네. 나나난 나나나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 나나나 하나 둘 셋 넷.
바람이 창문을 흔드는 것은 내 맘을 흔드는 것은 내 님의 부탁을 받고 쌩하니 달려온 건가. 그리워 보고 싶어 참 못 이루다. 애타는 그 마음을 전하랍니까? 바람아 바람아 또다시 돌아가서 내 님에게 전해다오. 나도 사랑한다고.
네, 노래 아주 맛있게 잘 불러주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꾀꼬리 같으세요. 여현미님이 말씀해 주셨고, 네,
감사합니다.
네.
김재님이 와.
네, 안녕하세요.
여보세요?
피망가요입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네,
권사님 교수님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본인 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예, 저는 이제 경기도 시흥시 이제 신천동에 청도라고 합니다.
네. 오, 이청도님.
오, 정도님.
네.
네.
나, 나나나나나나, 나나나, 나나나나나나나. 하나, 둘, 셋, 넷.
하 저녁 바람에 억새 울고 강기슭에 물새 울면 어디선가 들려오는 아버지의 뱃노래 고기를 잡아 날 키우시고 뱃노래 불러 날 재우시던 아버지 불러봐도 대답 없이 흐르는 저 강은 아버지의 강이여.
네, 아, 노래 잘 들었습니다. 아우, 자신만의 네, 색깔과 기교로 네, 아버지의 강 잘 불러주셨는데요.
오, 그러네요.
네.
네, 들었는데요.
음.
첫 번째 출연하신 분이
김행래님께서 상처 불러주셨고요.
네.
오인숙님이 두 번째로 보랏빛 엽서, 세 번째 재현우님께서 남원의 예수, 사 번 김숙희님께서 신사동 그 사람, 오 번 부경호님께서 밤안개의 도시, 육 번 신영희님께서 비익조, 칠 번 우경희님께서 부탁, 팔 번 이청도님께서 아버지의 강 이렇게 불러주셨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여러분들께서도 아마 아, 나름 응원하시는 분도 계시겠고 또 어, 내가 심사위원이라면은 또 이런 이러한 분을 뽑겠다 이렇게 하면 아마 의견들이 또 계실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자, 우선은 그 손가락 번호로 해서 같은 번호가 나오게 되면은 제가 한 분을 더 뽑고요.
그분이 한 분을 더 뽑고요. 네,
네, 만약에 엇갈리게 되면은 그 두 분이 바로 올라가게 되겠습니다.
올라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그러면 눈을 감고 볼게요. 어... 네, 자, 마음의 결정하셨습니까? 네, 자, 그러면은 어, 하나, 둘, 셋.